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반려견의 항문낭 관리에 대한 영상입니다. 어, 이번 반려견의 항문낭 관리 영상을 도와줄 제 앞에 이 친구는 어, 반려견인 자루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반려견의 항문낭 관리에 있어서 항문낭이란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데, 어, 이 항문낭은 개체마다 특색 있는 체취를 담고 있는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. 자, 항문낭은 어디에 위치해 있냐? 바로 이 반려견의 항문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. 항문을 기준으로 항문 아래 양 옆에 이렇게 돌출돼서 존재하고 있으며, 이 반려견의 항문낭에서 끈끈한 어떤 액체가 나오는데 이 타르 형태의 액체, 냄새가 나는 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항문낭 관리가 잘 안 됐을 경우에 반려견들이 보이는 행동들이 있는데요. 어, 먼저 이 반려견이 항문낭 주위를 핥거나 아니면은 어, 바닥을 항문을 질질질 막 이렇게 끌면서 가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뭐 보기 좋은 게 아니라 이 항문낭 쪽에 문제가 있어서 가렵거나 이렇기 때문에 보이는 행동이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항문선이 붓거나 막힐 경우에 어, 어떤 배변을 할 때 고통을 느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것들이 심하면 항문, 어, 낭이나 이런 선들이 염증이 생기거나 파열될 수 있어서 이 항문낭을 주기적으로 관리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항문낭 관리 두 번째는 어, 항문낭을 짜줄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인데요. 먼저 주의점으로는 첫 번째로 이 항문낭액을 짤 때는 약간의 압력을 줘서 짜기 때문에 이 항문낭액이 자칫하면 튀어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작업자의 옷에 묻거나 어, 이런 얼굴이나 눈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굉장히 심한 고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항문낭액이 어, 어떤 다른 데로 튀지 않도록 주의해서 짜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약간의 압력을 줘서 짜기 때문에 어, 반려견들이 너무 세게 힘을 줬을 때 고통스러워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많이 부풀어 있는 경우에는 특히나 더 조심해야 되는데, 이럴 경우에는 어, 항문낭 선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염증이 있을 수 있으므로 너무 많이 부풀어 올랐을 때는 무리하게 힘을 줘서 짜지 않고 바로 동물병원에 가서 수의사의 진료를 받도록 하는 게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제 세 번째로 동물의 항문낭액을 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통 이 항문낭을 짜주는 시기는 어, 반려견을 목욕시킬 때, 샴핑할 때 같이 반려견의 항문낭을 짜주면서 같이 샴핑하는 게 일반적이고요. 어, 보통 샴푸를 하지 않고 항문낭액을 짜줄 때는 먼저 이 반려견의 꼬리를 이렇게 위로 치켜 세워줍니다. 이렇게 반려견 꼬리가 아래에 돼 있으면은 이 항문낭이 돌출이 안 되는데, 반려견의 꼬리를 살짝 이렇게 들어 올리면 여기 항문과 항문낭이 이렇게 돌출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항문, 어, 반려견의 꼬리를 이렇게 치켜 세워 올려주면은 여기 항문에서 어, 네 시 방향과 여덟 시 방향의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짜주면은 어, 요 항문의 좌우 아래에 있는 부분에 항문낭에 있는 항문낭액이 이렇게 돌출이 되게 됩니다. 자, 이 항문낭액을 짜줄 때는 이 엄지와 검지손가락을 이용하는데 무리하게 압력을 주면은 반려견이 고통받기 때문에 어, 살짝 부드럽게 짜주는데요. 자, 여기에서 네 시와 여덟 시 방향에 부드럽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짜주게 되면 보셨나요? 자, 항문낭액이 여기 이렇게 어, 이 개체 특유의 어, 체취를 가지고 있는 요 항문낭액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보통은 온수로 마무리 해주는데요. 자, 샴핑을 하기 전에 별도로 항문낭을 관리해줬을 때는 이런 냅킨을 이용해서 이렇게 항문낭액을 이렇게 닦아주고, 보통은 샴핑을 할 때 같이 항문낭액을 짜주면서 관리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자, 요 항문낭액은 어, 별도로 이렇게 반려견들이 생활하면서 배변을 할 때 자연스럽게 배출이 되기도 하고 야외 활동할 때도 이렇게 비비면서 자연스럽게 배출이 되는데, 간혹 이렇게 배출이 안 되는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한 달에 두 번 정도 이렇게 항문낭액이 차 있을 때 수시로 관찰을 해서 항문낭액을 배출을 시켜주는 게 반려견의 항문선 관리에 훨씬 더 도움이 되도록 되는 방법이겠습니다.